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패킹만 하기로 했어요. 여기 어디냐면은 합천 초계면 대암산 지금 9.5분 능선까지 <laughs> 왔습니다. 그러니까 차가 올라오니까 욕심에 그냥 오다 보니까 중간에 서가 세워놓고 차 세워놓고 올라올라 했는데 적당한 데가 없어가 그냥 계속 고해가. 하여튼 저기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 위에 가면 활공장이 있어요. 활공장 패러글라이딩 타는데, 그래서 거기 주차하는 사람들이 이 주차장인데 한 10분만 올라가면은 바로 정상입니다. 그래서 그래도 명색이 산꾼이 또 차 타고 갈 수 없으니까 지금 배낭만 메고 올라갑니다. 찔레순 초팔성.